조금입니다. 자, 아무튼 자, 지금 바로 가보겠습니다. 자, 할리 게임 시작할 거야.
어디를?
지금 동생들과 같이 있거든요. 유지 장착하겠습니다. <laughs> 카메라맨 내 거, 이거 내 거야, 이거 내 거야, 이거 내 거야.
불능력? 불능력?
그러면 바로 시작해서 들어가자.
오빠 지금 불능력 가지고 있어?
아니, 나는 이제부터 돌진능력을 가지고 있다. 병력이 있어 말이지.
뚝배기. 뚝배기.
저는 이제부터 유지입니다. 유지, 유지, 유지,
뚝배기다. 이지.
이지,
이지가 아니야. 너는 이지.
이지. 하지만 저를 못 이기는 녀석들도 있죠.
너는 이지. 모든 게 다 이지.
잠시만요. 이거 안 돼! 우리 팀 100% 졌어! 블루팀이 100% 이겨, 이거.
오빠 지금
블루팀 이겼는데, 이거 이미.
오빠 지금 블루팀이야?
아니?
오빠 지금 무슨 팀이야?
나 옐로우팀.
옐로우? 뭐야?
난 이제부터 돌진 능력을 갖고 있다. 바로 그것은 뭐냐면 병력의 쌈을 갖고 있다. 엄청 강한 거지. 저기 위로 올라가 봐야겠어. 블럭을 사서 막.
오빠야, 오빠 핸드폰 할래.
엄청. 블럭 겁나 많이 사서.
감독이 오빠 핸드폰 할래. 어?
아니! 뭐해, 내 럭블! 오, 벌써 초반 러쉬.
들어가.
초반 러쉬 가버리고요. 와씨, 미친! 나 떨어질 뻔했어. 씨, 미친.
엄마
미친.
이거 캐.
빡빡.
빨리 캐.
오, 아, 아.
어.
응?
아, 아마
응?
휴야.
엄마한테 갔어?
휴야. 이거 살까, 이거 살까?
몰라.
3층에 있나봐.
아무거나 해.
아, 멍청아.
어허. 어허, 이거 캐야 돼.
맛있다. 도망치고. 우리 팀 기지로 도망쳐. 나 진짜 빠르지, 나. 나 진짜 빠르지, 친구야. 너무 빠르죠? 빌도망치. 빌도망치. <gasps> 블럭! 오, 이걸 왜, 아, 짚라인. 오케이! 나한테 짚라인 들어왔고. 나는 짚라인을. 오케이!
우와! 김나이다!
짚라인. 이게 바로 짚라인. 의 힘.
김나인 어디 갔어?
이거 럭블에서. 럭키블록에서 샀어. 히히히히. 럭키블록이 짱입니다, 여러분. 럭키블록이 제일 좋습니다.
오케이! 피 올랐고요. 점핑스! 컷! Warden 컷! 컷! 막탄 내꺼! 후아! 앞머리를 자르면 컷, 컷, 컷! 컷!
<laughs>
바로 컷, 컷, 컷!
이거 물이야?
아니, 투명다리.
아니, 추억나리.
이거, 오!
빵다리. 빵.
금도 있네, 금.
금 아닌데?
금 아닌데. 아니, 이거 다이아몬드랑 있잖아.
이거 금 아니야, 다이아몬드.
맞아. 다이아몬드.
에메랄드야, 이거.
맞아, 에메랄드야.
에메랄드? 응.
이거 쓰려면 어떻게 할 건데?
에메랄드. 지금 나는 에메랄드를 벌써 2개나 모았다, 이거. 많이 모았지?
응.
자, 일단 티어 올려주고요. Generator 올렸고요. 바로 철거 올려주고요.
이거 숨겨놓은 거야?
개꿀띠. 막. 막.
감독이 오빠.
호호호.
나 감독이 오빠 핸드폰 할래.
막. 막. 피 올렸고요. Yes.
감독이 오빠, 감독이 오빠 핸드폰 할래.
슬릭스.
어? 오빠, 감독이 오빠.
왜?
네.
막.
금방 온다, 금방 다 한꺼번에 다 온대.
오케이! 막.
한적으로, 한적으로.
진.
아니, 올라.
오케이! 이지! 에, 진짜. 자, 바게트 빵? 넉백 바게트 빵? 아, 이거 약한데?
빵 먹는 거 아니야? 빵 피 없으면 먹는 거 아니야?
빵, 빵, 빵? 아니야. 오, 핫도그다. 난 누가 먹은 줄 알았네. 핫도그 이거 진짜 세, 이거.
그래?
진짜 세 보이지? 엄청 거대한 핫도그. 그런데 데미지가 없네요. 데미지가 별로 없네요.
이건 뭐야?
아니, 쓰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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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지마.
빵. 빵이네, 빵. 데미지가 없어.
오, 여기 안 오네요. 나이스 개꿀이.
피가.
오케이! 운손 맨! 컷! 컷! 한 마리 컷! 이거 내 끝! 끝!
어딘 거야?
오케이! 이제 그걸 살 수 있습니다. 바로 그것이 뭐냐면, oh yeah. Oh yeah. 뭘 살 건지 아나요?
몰라요? 몰라요.
나 운석.
그거 제일 좋은 거야?
운석 진짜 세, 이거. 크크크.
한번 해봐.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 내가 한번 써볼게, 운석을. 저기에다 써볼게. 잘 보이게. 하나, 둘, 셋, 얍. 뚜뚜뚜뚜뚜. 데미지 엄청 세, 이거.
우와.
밥 먹어라. 이 칼, 이거 네가 갖고 왔지, 집에서.
아, 여기 있던데, 이거?
이거 다 써. 이쪽으로 갈 거야?
저쪽으로 간다, 이 녀석. 저 녀석을 죽이러 간다.
오빠 팀이야?
아니? 저긴데?
빨리 밥 먹자, 저기에서.
오케이! 운석! 컷! 어우! 내 운석이 내가 맞았네. 오.
너무 반짝거려. 이거 캐서 오빠 가져야 돼.
안 돼. 못 가져, 저거.
야.
징징징징징징징징징징 컷!
컷.
어!
아니, 나 다 샀어요. 컷. 아, 밥 먹어라.
총!
어? 나 밥 먹어.
혼자 밥 먹어야 돼, 지금.
가져가라.
오케이! 뭐야.
밥 먹고 가자.
다이아몬드! 아저씨, 여기 다이아몬드요! 감사합니다! 여기에다가 에메랄드 넣어놓고요.
에메랄드 캐고요.
근데 석궁에 화살이 없으면은 섭섭하죠? 화살 사러 갑니다.
꺼라.
자, 석궁 사러 갑니다. 화살 샀고요.
지우야, 그거 바꿔, 빨리.
아. 어? 엄마 옷. 그런데 형아, 엄마 아빠는?
모르겠지.
진짜 빡게만 해야겠다. 빡게만 해가지고.
징. 무슨 소리예요?
이씨 지금 안 오면 김밥 먹어.
오케이! 날개 가방! 날개 볼까?
시오빠, 우리 엄마 김밥 가져왔대.
날개 빡빡.
안 끄면 안 준대.
응? 몰라.
엄청 쉽죠? 엄청 쉽죠? 시오빠 쪼지 마.
빡빡 빡.
또 바로 와. 바로 와. 이거 다 깰 거야?
오케이, 행글라이더.
맛없어. 맛없어, 이거.
꼬리로
존나 맛없어.
하는데 공격
존나 맛없어. 뭘 맛있어.
빡빡 빡.
존나 맛없네.
막 사이다.
Oh yeah. 얘들아, 내가 먹고 올게, 이거.
오빠 사이. 사이는 어디 있을 건데?
여기에.
사이 먹어?
파이 먹어.
사이는 원래 먹는 거야. 근데 왜 안 먹었어 방금?
먹었어, 뭐.
그래?
응.
맛없어요. 맛없어요.
먹는 버튼 없어?
Oh yeah. 도망친다. 도망쳐라.
도망치지 말고 해. 이거 캐.
마, 맛있어.
두 개 있어.
<laughs>
아래도 있었는데.
밥 퍼가지고 와, 형이 하고 있을게.
아, 오!
밥 퍼가지고 와.
체력 가방. 하지만 난 날개 가방 쓰고.
밥 퍼가지고 형이 하고 있을게. 밥 퍼가지고 오라니까.
잠시만.
뜬다. 형이 하고 있을게. 밥 퍼가지고 와. 오늘 제육볶음이야.
체력이 없.
해.
제육 안 먹어? 밥 풀어.
오늘 안 먹을래? 한시 하나 없어? 아, 그래? 고마워.
아, 뭐 겁나 많이 먹었어. 방에 모기 있었나 봐.
그래, 여기서 물어서 그래, 많다니까, 모기가.
아이고. 어제
집에서 떡밥. 응. 된장국. 엄마 끓이는 된장국. 어, 고추 응.
채팅 3.
새로가 좋게 앉아와. 좋게 자리를 앉아. 뜨거. 밥. 가까이 와. 가까이 흐르잖아, 다.
응.
수야.
자간 맞췄고 스태티 맞춰놨어.
앉아.
야야, 우리 팀 들어가는. 쉬우, 밥 두고 와.
그만해. 그런가 오늘 시간 끝났어. 먹지 마.
이거 먹어라, 얼른.
안 녹아.
어.
그만하라고.
오호.
빨리 이리 와. 감독님 앞으로 왜? 때리. 지금 때리기 좀 이상하다.
이거 때리냐?
엄마, 엄마.
응.
감독 지금 5학년이야?
나도 밥 먹을래, 내 밥.
응, 5학년.
엄마, 나도 내 밥 먹을래.
때리
밥 먹을래. 나 흰밥만 먹.
그래, 흰밥만 먹어. 자, 된장국에다가. 자, 된장국에다 먹어.
된장국 너무 뜨거운데.
아니야, 다 식었어. 빨리 먹어.
안 뜨거워.
빨리. 응. 정새로. 빨리 와. 거기 앉아.
나만 맞는데.
빨리 솥밥을 하니까. 우리 이모부가, 우리 신랑 이모부가 큰 아들이잖아. 중간에 딸 있고 아들 있단 말이야. 이모랑
나 벌써 엄마 밥 먹을까?
형아, 그런데 나 파란 맛인데 거의 그치?
아니, 왜 사고
나 갑옷이랑 등에 있는 무기.
아, 시야, 젓가락 갖고 와서 빨리 먹으라고. 밥. 엄마 올 때까지 기다리지 말고.
엄마 뭘?
맛이 없다고 다들 이건 응? 왜 갖고 와? 우리 아들 딸 많이 단무지 안 넣고 없어서 나눴어. 맛없다는 게 맛있네. 우리 애들 맛없다고 안 먹어.
어? 나 뭐냐?
일로 갈 거야. 좀.
그만 끄라고 좀.